임영웅은 우리들을 왜 열광시키는가? 그것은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겸손함과 남을 먼저 배려하는 속 깊은 마음에 바른 인성을 갖추어 감동을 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사랑의 콜센터에서 전국콜 대결에서 임영웅과 김수찬이 만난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그 이유는 미스터트롯 경연 1대1 매치에서 충격적인 300대 0 결과 때문인데요. 5개월이 지난 후 예능에서 다시 만나게 되어 경연 때 300대 0이 오버랩되면서 시선을 집중시킨 것입니다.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그때 그 추억의 사건을 다시 조명해 보려고 합니다. 정말 궁금한 점은 김수찬이 왜 최강자 임영웅을 선택했는지와 두 번째 만남에서 임영웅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입니다. 다시 생각해 보는데 300대 0 매치 결과 김수찬은 왜 임영웅을 선택했을까? 누구나 궁금한 내용 다시 한번 돌이켜보고자 합니다. 첫째, 최강자를 선택하여 선전하면 빛날 수 있다고 생각했을까? 저도 그렇게 생각했고 일반적으로 이런 생각을 했으리라 믿습니다. 왜냐하면 준결승전에서 누구나 임영웅이 최강자로 강력한 우승 후보여서 먼저 나서서 임영웅을 선택한다는 건 손해를 감수한 일종의 모험이 아닐 수 없을 것이니까요. 둘째, 완전한 케미를 위한 음악적 선택이었을까? 이 말은 김수찬도 경연 종료 후 비슷하게 말한 바 있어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김수찬은 승부를 초월한 음악적 선택의 박수를 받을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랑의 콜센터 예능 프로에서 재미로 만난 두 번째 대결 임영웅은 어떤 생각을 했을지 궁금해집니다. 첫째, 저는 미안한 마음을 갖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남을 먼저 생각하고 배려하는 임영웅의 심성에 비추어 볼 때 충분히 그랬으리라 믿습니다. 사람이 일반적으로 원사이드하게 이기면 상대에게 미안한 마음을 갖게 되는데 착한 마음씨의 임영웅에게 더더욱 그랬으리라 여겨집니다. 둘째, 속으로는 져주고 싶은 마음도 있지 않았을까입니다. 예능 프로 대결이어서 부담도 없고 후배 가수여서 기도 살려줄 겸 충분히 져주고 싶은 마음이 앞섰으리라 여겨지며 100점 동점이 나와 재대결에서 김수찬이 승리하게 되어 마음속으로 진정 기뻐했을 것이라고 예상해 봅니다. 작곡가 조영수는 일전에 트로트 그룹 미스터 T 멤버로 탐났던 미스터트롯 멤버가 있었느냐는 질문에 임영웅과 김수찬이 탐이 난다고 말한 게 생각납니다. 김수찬은 방송에 출연하여 300대 0 그 사건을 유머로 승화시키며 빵집 광고가 들어올 것이라고 말한 걸 보면서 이제는 잊었고 임영웅도 속 깊은 선배로서 다 떨쳐버리고 후배를 따뜻하게 감싸주리라 믿습니다.
트롯맨 선후배로서 서로 잘되길 응원하고 격려하며 앞으로도 서로 승승장구하시길 힘찬 박수를 보내주고 싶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꿈꾸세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항상 건강과 행복, 건행입니다. 감사합니다.